죽음이란 신 홀로도 감당하기 버거운 힘이다. 비록 여러 손을 거치며 질병, 전쟁, 장례의식으로 잘게 쪼개진 권역이라고는 하나 생자필멸의 섭리를 다스리는 자리는 한시도 공석으로 남길 수가 없다. 영겁의 세월 동안 이는 저갈의 과업이었다. 종말의 군주인 저갈은 오랜 세월 동안 계속해서 묵묵히 죽음을 관장했지만 끝내 그조차도 지치고 말았다. 필멸자 시절의 바알, 베인, 머쿨은 본인들이 죽음의 신을 이겼다고 착각했지만 진정한 승자는 삼인방의 야심을 역이용해 과업을 내려놓은 저갈이었다. 저갈과의 거래 끝에 죽음을 다스리는 과업은 머쿨의 몫으로 돌아갔지만 머쿨 혼자서는 역부족이었다. 살인은 가장 잔인한 죽음이므로 끝없는 탐욕에 사로잡힌 바알의 차지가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는가? 유일신이 죽음을 독차지했더라면 내세로 가는 영혼이 켈렘보아 앞에서 공정한 심판을 받을 기회조차 있었겠는가? 결국에는 신조차 죽음을 피하지 못한다. 죽음을 숭배하는 자들은 필시 이를 명심해야 할 것이다.